넌 할 수 있어.
아니,
아, 언제 가지 진짜?
넌 강하고 유능한 꿈의 사슴이야.
뭐, 뭐,
미친 사람이네 진짜.
큰 막대기도 있잖아.
뭐라고?
그걸로 사람들을
네 마이크 끊겨.
미친 사람이라고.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그럴 의도는 아니었어.
어, 그니까 진짜 개잘해.
야, 여기 조심해.
야, 나 진짜.
여기 여기 누누 누누 눈 끌고 온다.
고요함이 진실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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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그래서 내가 속삭이는 거라고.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laughs> 그냥 관리해요, 관리해.
<laughs> 어. 나이스! 마순팔띠. 착착착착착. 케이튼이 또 뭣도 모르고 또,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아, 살려줘도 지랄이야.
위험한 건 없는지 살펴보고 올게.
쌉인정.
행운의
저런 애들이.
잘가, 꼬마.
누누 누누 미야.
나와 함께 내 가지를 잡아줘, 꼬마.
때려봐 좀.
정말 이상 없어.
피들 아래쪽.
라인 밀자 이거. 마나 없잖아 너. 누누 계속 허탕 치고 있긴 한데.
하품은 잠들기 전에 짓는 미소야.
아, 이거 렌즈 가면 안 되겠다 지금.
집에 가야 돼. 집에 한번 가서 바로 이거 증강. 집 갔다.
뭐든 상대해주겠어. 근데 눈을 똑바로 쳐다보는 건
눈우여가지고 무섭네.
아니 근데 이거 솔직히 방향만 가르쳐주면 안 당하지 않나? 어 이런 거 이런 거 하면 안 돼.
조용히 귀 기울이면 정말 많은 소리가 들려.
나 십 가능한데.
용?
어. 궁 있어. 쟤 오야 레벨.
아니 케이틀린이
아 진짜 존나 느낌 없다.
꼬마, 나랑 있으면 안전해. 우리 만난 적 있어?
얘 할래?
꿈속에서 정말 멋지게.
해도 돼, 해도 돼, 해도 돼, 해도 돼, 해도 돼.
뭐 온다는데 근데?
일단 잠에서 깨고 나면 사람들은 정말 많은 걸 잊어버리지.
얘 빠졌어. 스크, 스턴 빠졌어.
근데 뭐 안 돼. 뭐야?
저거 와드 와드.
어.
여긴 언제나 일반 속인이네. 떠난 장소는 버려지고 말이야.
야, 민성아 이거 견제 안 되냐? 나 뛰고 있긴 한데.
가다 죽어.
사람들이 길을 잃어버리지.
가다 죽는데. 누누가 와. 누누 때문에 뭐.
까비.
누누 때문에 안 돼.
눈으로 한번 볼까? 이거 지울까?
아니, 피들도 위에 있잖아.
걔들 궁 없어.
눈 뜨려면 우선
그래도 일단 위에 있으니까.
하자 이거.
내가 꿈을 막는 건 사람들이 꿈을 꾸게 하기 위해서야.
가는 중.
진짜 쓰레기긴 하다, 쟤도 진짜.
꼬마, 비밀 얘기를 해줄게. 어? 아, 누가 들으면 어떡해?
나 전령 칠게. 아니, 왜 안 뺐어?
내가 어둠 날려버리겠어.
나이스. 나이스. 아, 미드 먹여줄게, 이러. 그냥 너 계속 키우는 게 낫겠다.
언젠간 너도 만날 수 있을 거야. 너무나 아름다워.
줄게, 줄게, 줄게.
나와 함께 내 가족을 불러줘, 꼬마.
미드를 빨리 밀어버리는 게 누누 입장에서 로밍을 못 다녀. 죽으면 안 된다잉. 헤르메스 나왔네 벌써.
음. 바로 걸렸어, 그냥.
꼬마, 나랑 있으면 안전해. 지, 노을이 빨간 건 밤이 짙게 되는 걸 상징해서 그런 거 아니야? 아, 나만 그런가?
눈을 풀 뺐다.
응.
누누 노플.
정말 재밌어.
이거 같이 지울래?
날개가 달려있을 때도 있고
어, 해봐.
피들 여기.
때도 있지.
해도 돼.
거품처럼 날 들어올린다고.
지워, 지워, 지워.
아, 안돼 안돼. 피들 궁 맞아. 피들 궁.
여길 조심해야 돼.
그냥 터지네.
어디로 온 거지, 방금? 핑화는 봤는데. 어? 아니, 이거 뭔 개똥무빙이야, 그냥.
아, 이번 용 주기 싫은데? 이거 안 줘도 될 것 같은데 얘는 궁 다 빠져서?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바로 뜀.
나는 혼자서 숨어 지낼 순 없어. 하지만 만약 꿈에서라면 아마도 누군가가 나와 함께하겠지.
누누 노플이라 했지.
응. 야, 이거 해.
졸음 졸음.
하품은 잠들기 전에 주는
야, 가려놓는다 위에서.
아래 내려오거든? 내려, 내려가야 돼. 내려가면 돼.
봤어 봤어.
기분이 틀리실까요?
예? 노플 노플.
정말 많은 소리가 들려.
이거 다이브인데?
힐에 노플.
다이브인데? 이거 보관에 든 진우!
이렇게 되기 전까진
얘 프레, 진 노힐.
블루 먹여줄 수 있나? 이거?
난 인간을 만나보고 싶어.
피들스틱 날라오면.
나 한번 먹겠다, 이거. 어? 뭐야? 아, 네가 먹었네?
아, 뭐야.
괜찮네. 나 마나 없어.
아, 이거 프레 쓰네? 잡은 건데?
그래도 뭐, 잡았으면 됐지.
우리의 염원이 이루어질 거야.
그래, 킬이 먹고 싶었나 보다.
난 미드 가야 된다.
야, 피들 너밖에 나 피들 갈게 너.
사람들은 나무가 서 있는 줄 알지만 사실 누워있는 거야. 와, 코도 못 미소를 씻겠어.
저쪽 궁 세 개 빠졌나? 두 개 빠졌네.
꿈은 모든 걸 가능하게 해줘.
시야만 좀 열어주라.
시야 뭐 여, 열어봤자 핑 하나인데?
어? 여기만 열어, 여기 하나 열어주면 돼. 여기랑 한 여기 이런 데만 해줘도 계속 thank you긴 하지.
타워 칠 때 제일 조심해야 돼 피들은.
그니까, 그러니까 여기랑 여기만 해주면 돼.
사람들이 잘 자라고 하는 말 과연 진심일까?
피들이 여기 있어도 내가 이길 것 같은데. 시야를 먹자.
응, 야 여기 있다.
방금 쳤다. 오른쪽으로 빠졌네.
꿈은 동선도 잘할 수 있게 도와주지.
맞았는데 뭐?
위에 세 명이야 어차피.
그냥 이거 쓸게.
쭉 가자.
이 발복도 하나로 버릴 수 없었다니.
여기만 조심해봐.
여기 있어도 나 반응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어? 재울래?
여긴 했어. 걔 노플.
꿈아, 난 너랑 이야기하는 게 좋아.
용이거든?
영 바로 가자. 저, 재랐어?
뒤에 뭐 있을 수 있다.
잘강? <laughs>
피들 나갔나?
반가웠어, 사람들.
몰라? 쳐.
잘 가, 꿈아. 일단 잠에서 깨고 나면 사람들은 정말 많은 걸 잊어버리지.
어? 안 오겠다 이거 애들. 애들 나간 것 같기도 하고.
나간 거 같아.
위험한 건 없는데 행운의 다섯 번째 있어.
탑에 둘. 하루 종일 아트록스 쫓고 있네 여기는. 근데
아트록스를 몇 번을 보는 거냐 얘네는.
음, 난 뻔하지만 아무도 진심을 이야기하지 않아.
아, 씨발, 아프네.
그래도 top이 피들궁 중간에 한 번 빼준 게 크다.
블루, 블루 한번 먹어야겠다.
저기 한 번이라뇨. 여러 번 드렸는데요.
어머나, 넘어질 뻔했잖아요.
아니, 아니. 여기 있는 블루는 안 먹어봤어. 이 블루도 내가 아는 그 맛이네.
이거 이거 볼래?
뭐, 갈게.
어디 가서 영원히 꼭꼭 숨어버릴래.
아, 쌍년이.
내가 꿈을 만든 건 사람들이 꿈을 쫓게 하기 위해.
나 집 갔다 텔 타고 올게. 끝났어, 이거.
끝났다, 끝났다.
뭐야. 진짜 끝났네?
미드 정글 캐리다.
아, 레이드 하러 갈까?
오케이.